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스윙 아크와 스탠스, 어, 스윙의 아크, 어, 크기와 이 스탠스를 어떻게 서야 되는지 어, 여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윙이라고 하면은 음, 뭐 작게는 어, 사분의 일 스윙, 이분의 일 스윙, 어, 풀 스윙 이렇게 나뉩니다. 어, 각 홀에마다, 어, 메다에마다 거리에 따라서 어, 스윙의 크기를 가지고 어, 어, 공을 타격을 해줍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음, 이 스윙의 아크에 대한 스탠스와 이런 걸 가지고 어, 알아보도록 합니다. 어, 파크 골프 경기에 있어서 어, 장타, 장거리 골퍼들은 어, 장점이 되는 부분이 어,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원심력을 이용하여 큰 아크로 어, 이렇게 큰 아크 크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밀어주는 거, 어, 큰 아크로 어, 빠른 헤드 스피드를 만들어서 임팩트를 할 때 공을 보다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런다고 해서 어, 백스윙이 크다고 해서 뭐 원심력에 해서 장타가 잘 나가는 건 아니고 어, 정교하게 이것도 어, 큰 아크를 정교하게 그에 맞는 음, 백스윙과 어, 다운스윙, 임팩트 단계를 거치면서 이렇게 해줘야지만이 어, 장거리를 칠 때 음, 큰 아크를 그리면서 공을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자, 음, 큰 아크를 한다면은 보통 이제 사분의 삼 이상, 음, 풀스윙 이럴 때 이제 큰 아크가 필요한 거예요. 공을 멀리 보내기 위해서, 어, 멀리 보내기 위해서 어, 큰 아크가 필요한데, 요때 이제 무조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음, 그 단계 단계별로 어, 뭐 백스윙 단계부터 백스윙 top, 음, 다운, 임팩, 팔로우, 피니시, 음, 요 단계를 어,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휘둘러 줘야지만이 어, 장타나 어, 장거리를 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음, 장타일수록 어, 이 스탠스를 잘 서야 돼요. 이 보면은 우리가 이 스탠스 쓴 대로, 어, 발, 발 위치와, 어, 몸이 쓴 대로 나의 공이 그 방향으로 간다고 하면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 방향은, 어, 왼쪽인데 스탠스는 이렇게 오른쪽을 향하여 섰습니다. 그러면은 이 방향이 오른쪽으로 섰기 때문에 공은, 음, 앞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어, 약간 뒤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어, 앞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공 뒤에서 항시 목표물을 보고, 어, 정교하게 직선으로 최대한 그립니다. 목표 지점까지 보내는 거리에 따라서 최대한 이렇게 직선으로 그리면서, 어, 여기쯤 하고 들어가서 스탠스를 그 본 선에 대해서 이 스탠스를 서줍니다. 본인의 스탠스를. 아, 여기 이렇게, 어, 이렇게 봤으면은 이렇게 이 본 거리와 나의 스탠스가 일치가 되게 이렇게 서줘야지만이, 어, 스윙을 했을 때, 정상적인 스윙을 했을 때 본 방향대로 공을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이렇게 잘 쓰고 해도, 어, 우리가, 어, 풀스윙이나 사분의 삼 스윙 이상을 할 때, 어, 본인이, 본인도 모르게 힘이 들어갈 때, 그때 또 이제 몸이 이렇게 스웨이 흔들리면서 방향성은 잃게 됩니다. 어, 잃게 되기 때문에, 어, 이 자세를, 음, 잘 쓰고, 첫째는, 음, 방향대로 잘, 어, 목표물대로, 어, 몸의 정렬을 잘 했는지 항시 확인해야 됩니다. 나의 발 위치하고 목표 지점하고 굉장히 이거 중요합니다. 어, 이게 틀리면은 방향을 잃어버리니까, 어, 이대로 서서, 어, 그 이제 스윙의 단계별로 배운 거 그대로 몸에, 나의 몸에 이 팔을 밀착을 시키면서, 음, 밀착을 시키면서, 자, 이때부터 이제 또 중요한 거, 공 뒤에 보는 걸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어, 장타 멀리 보내는 샷일수록, 어, 이걸 놓치면은, 음, 음, 만약에, 음, 이걸 놓치면은 막 이렇게, 어, 몸이 흔들어지게 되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걸 놓치게 되면은 빨리 몸이 앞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이 클럽보다, 이 클럽보다, 클럽보다도 몸이 먼저 앞으로 나간다는 거죠. 어. 자, 어떤 현상이냐면, 이렇게, 어, 몸을 먼저 앞으로 내밀어요. 공도 나, 이 클럽이 이걸 치기도 전에, 어, 전에 몸이 먼저 앞으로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방향성 벌써 다 틀어져 있다는 거죠. 방향이. 음. 그래서 얘를 끝까지, 끝까지 보면서, 어, 공을 보면서 타격하는 걸 봐야 돼요. 이 클럽 페이스 가운데 화살표가 공 가운데 정교하게 타격을 하는 걸 눈으로 봐야 돼요. 그거를 끝까지 그거를 봐야지만이 목표 지점까지 공을 날려 보낼 수가 있다는 거죠. 방향으로, 그 방향으로. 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야 공이 똑바로 가잖아요. 응? 이게, 음, 순간, 이게 스윙이라는 게 순간 이동을 하기 때문에 자칫 하나라도, 어, 깜, 눈 깜빡할 사이 실수를 해주면은, 어, 모든 게 다 이렇게 흐트러져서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어, 목표 지점에도 안 가고 방향도 틀어지고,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음, 이 때문에 이 준비하는 자세, 그립부터, 어, 거의 뭐 교육이 비슷비슷하지만 그 또 요소 요소에 또 중요하게 중요하게 핵심 포인트를 본인이 이렇게 챙겨야 할 곳이 많아요. 보면은, 어, 이 골프가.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잘 치시는 분들은, 음, 벌써 이게 흔들림이 없어요. 스윙을 할 때 이 흔들림이, 흔들림이 없다는 거죠. 음. 피니시를 했을 때 이게 흔들리면은 벌써 여기서부터 다 이게 틀려졌다는 거예요. 어, 이거를 피니시를 똑바로 막 못 세우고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막 뒷, 뒷걸음질로 나가고, 어, 이런 거는 스윙에서 벌써 틀어졌다는 거죠. 음, 스윙을 정교하고 섬세하게 하지 못해서 몸이 뒤틀리는 거예요. 몸이. 어. 어쩌다 그렇게 해도 잘 나가도 나가면, 음, 나가는 공도 있지만은, 어, 그게 본인이, 어, 자세가 보는 걸 잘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어쩌다 우연으로, 어, 나가는 거지. 음, 이 큰 스윙을 할 때는, 음, 다리의 하체에 발바닥에 딱 지지를 잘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음, 백스윙 할 때는, 어, 오른쪽으로 가지만은, 어, 다운스윙부터는 차츰차츰 왼쪽으로 힘이 지지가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풀어줍니다. 이렇게. 어, 풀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어줍니다. 자세가. 음. 이렇게 해야지만이, 어, 장타를 연습하는데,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자, 티샷의 거리 증대를 위하여서, 어, 스윙 아크를 크게 만들려고 하면은 상체의 큰 스윙 아크의 균형을 유지를 할 수 있게 해야 되며, 어, 하체의 단단함을 위한 스윙의, 스윙을 유지를 해줘야 돼요. 어.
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스윙의 아크의 균형, 어, 섬세하게, 어, 균형감 있게, 어, 일치되게 항시 내가 스윙을 하면 항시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만 이게 몸에 빨리빨리 익혀요. 어떤 때는 막 이렇게 하고 어떤 때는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늘지가 않아요. 자세가 항시 막, 어, 왔다 갔다 하고, 어, 이게 뒤틀어지는 그런 스윙 마지막 단계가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어, 이게 조금 느리게 시작하더라도, 어, 하나하나 단계 단계 부분적으로, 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 부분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어, 그런 거 읽으면서 연습을 했으면은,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아, 티샷을, 음, 장타를 위한 스탠스는 폭을 평소보다, 음, 평소에, 음, 만약에 이제 뭐 이분의 일 스윙, 뭐 조금 이분의 이 스윙 넘는 거는 어깨의 넓이만큼 이렇게 벌리지만은, 어, 우리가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조금만 더 벌려주세요. 조금만 이렇게. 어, 장타를 치기 위해서는, 어, 조금만 평소 때보다 이렇게 벌려주고, 그렇지만 이거를 지나치게 넓게 하면은 오히려, 어, 원활한 어깨 회전을, 이 어깨 회전이 이게 넓어 버리면 밑에가 너무 넓다 보면은 원활한 어깨 이렇게 회전이 잘 안 돼요. 이게 밑에가 너무 넓어서. 그래서 어, 본인의 어깨 보폭보다도 약간만 벌려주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깨를, 음, 회전하는 거를 넓게 벌리면은, 어, 방해하기 때문에 스윙 아크의 균형을 깨뜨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반대로, 어, 폭을 좁게 하면은, 어, 상체와 하체의 꼬임이 줄어들고 하체의 지지력도 약하게 되므로 스윙 아크뿐만 아니라 스윙의 균형까지 무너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어, 거리는 멀리 치려고 하는데, 어, 스윙의 보폭은 본인의 어깨보다 이렇게 좁게, 좁게 해서, 어, 이렇게 좁게 해서 스윙을 하다 보면은, 음, 잘 되지만은 내려오면서 임팩트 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꼬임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몸에 꼬임 현상이. 어. 그래서 어깨 넓이보다 조금 벌려갖고 안정감 있게, 아, 안정감 있는 스탠스, 어, 발 보폭을 벌려서 해주라는 거죠. 어, 장타와, 음, 멀리 칠 때. 어. 아, 파크 골프 거리는, 음, 공을 타격하는 헤드 스피드가 거리를 결정을 합니다. 어. 자, 타격은 임팩트 구간이죠. 임팩트. 음, 임팩트를 하는 순간 이게 거리를, 어, 결정을 함으로 힘을 들이지 않고 헤드 스피드로 치고 최고로 올려서 헤드 스피드를, 어, 힘을 들이지 않고 헤드 스피드를 최고로 올려서 거리를 내려고 하면은, 어, 손목의 코킹을 조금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어, 손목 꺾임을 적절하게, 어, 해주면은, 어, 스윙을 하는데, 어, 임팩트를 하는데, 공을, 공을 타격을 하는데, 어, 좀 더, 어, 어, 비거리를 낼 수 있는, 음, 거리를 낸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음, 우리 파크 골프는 하다 보면은 뭐 힘들다고, 뭐, 뭐, 음, 뭐 실패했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어, 실패한 게 끝난 게 아니고, 어, 모든 걸 뭐 포기할 때, 포기할 때, 어, 끝, 끝나는 겁니다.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포기를 하지 말고, 어, 실패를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니까 포기하지 말고, 음, 끝까지 무단히 연습을 하면은, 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장타를 치기 위한 자세. 자, 스탠스, 스탠스, 음, 그립을 잡고, 음, 자, 공디를 계속 주시를 하고, 양쪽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앞, 안으로 약간만 모아주라고 그랬죠? 힘있게. 자, 발바닥 가운데 힘 주세요. 힘 주시고, 자, 공을 보면서, 자, 공을 올립니다. 지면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자, 공 봅니다. 공 봅니다. 그래서 다운하면서 임팩 이렇게 해가지고 밑으로 쭉 밀어줍니다. 여기에서 쭉 이렇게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서 피니시 자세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음, 보고 이런 식으로, 어, 편안하게, 음, 편안하게 해야 되고, 음, 이때 이제 손목 코킹은 어떻게 하냐면은 지난 시간에도 한번 해봤지만은, 어, 왼쪽 손목을 반드시 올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딱 이렇게 꺾어줍니다. 여기를 약간 이게, 음, 자, 이렇게 반드시 피는 게 아니고, 음, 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지금 쫙 펴졌죠, 손목이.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꺾어주라는 거죠. 어, 이게 코킹입니다. 이게 이렇게 코킹을 해서 헤드 스피드를 탁 쳤을 때 공이, 어, 빠르고 멀리 갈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할 때, 자, 탁 해서, 음, 자, 탁 해서 이렇게 해야지만이, 음, 어, 힘을 들이지 않고 조금이라도 장타를, 어, 가볍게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파크골프 스윙은, 음, 오른팔로 주로 이용하여, 어, 힘으로 때리는 스윙은 배우기가 쉽지만은, 음, 이렇게 보면은 오른팔로 막 많이 미는 사람이 있어요. 어, 이거는 하기도 쉽고 배우기도 쉬워요. 음, 그런, 그건 뭐 장점이라고 하면 장점이지만은, 음, 속도와 거리 조절이, 어, 정교하지 않은 단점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왼팔, 왼팔이 헤드를, 어, 주도하면서 회전력을 주도할 수 있는 스윙을 해야지만이 됩니다. 음. 그래야만이 부드럽고 정교한 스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자, 오늘은, 음, 스윙 아크와 스탠스, 어, 공을 멀리 보내려면은 어떻게 스윙 아크에, 음, 그리, 그리면서, 어, 스윙을 해줘야 되는지, 어, 스탠스는 어떻게 몸에 정렬을 해서 잘 서야 되는지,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